아니, 뭐 아니,
경찰
네, 괜찮, 예.
경찰분들 이게 왜 웬일이야?
아니,
뭐 사고 친 거야?
원래 귀걸이 두 개 있잖아요. 근데 하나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이게 어?
그렇지. 그 얘기하는 거야? 뭐야? 이거 왜?
왜?
어? 네가 버려놔가지고 너가 그거 챙겨가지고 아, 너 주려고 했는데 내가 깜빡했네.
언제부터 가지고 계셨어요?
예?
귀걸이 언제부터 가지고 계셨어요?
아니 근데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?
언제 어디서 네, 서에 가서
가서 진술 좀 해주세요.
아니,
도난 신고 받고 왔기 때문에 조사가 필요해요.
예, 예.
경찰서에 가서 진술 좀 해주시라고.
예? 예? 잠깐만, 아니, 경찰서 이리 오세요. 얼마 전에 갔다 왔다니까? 얼마 전에 갔다 왔다니까? 경찰서 갔다 왔. 아니, 나 엊그제 갔다 왔. 여기 쪽으로 오세요. 야, 아니, 이거 아니야. 야, 이거 뭐 한 달에 몇 번이나 경찰서를.